이 이야기는 사연자의 제보를 각색해 만든 이야기입니다. 호랑이띠에게 물릴 뻔한 사연자의 이야기 지금 들어보시죠.
저는 딸 하나 키우며 조용히 살아온 사람이에요. 그런데 어느 날 딸이 결혼하겠다며 남자를 데려왔는데 하필 그 남자가 호랑이띠더라고요. 예로부터 호랑이띠 사위는 집안을 흔든다는 말이 있어서 괜히 찝찝했는데요. 첫날부터 뭔가 기운이 이상했어요. 예비 사위가 과일 상자를 들고 오다가 그걸 식탁 앞에서 떨어뜨렸어요. 상자가 터지면서 그놈의 소지품 몇 개가 같이 쏟아졌는데 그 사이로 은행 연체 안내문 같은 종이가 스치듯 보이는 겁니다. 그때는 별일 아니겠지 했죠. 근데 그게 시작이었어요. 그 후로 결혼 준비하면서 예비 사위가 자주 우리 집에 왔는데 이상하게 새벽마다 몰래 사라지는 거예요. 어느 날은 제가 화장실 가다가 창밖을 봤는데 그 자식이 골목에서 전화를 하는 게 보였어요. 이번 달까진 꼭 갚겠다. 조금만 더 시간을 달라. 그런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어요. 딸은 아무것도 몰랐고 저 혼자 불안만 커져갔죠. 누구에게 말도 못하고 끙끙 앓던 중 지인이 점집이라도 가보라기에 그냥 마음 달래러 갔는데요. 제가 묻지도 않았는데 무당이 이런 말을 하더군요. 이 사람 빚이 많네. 그리고 사주에 집도 두 개, 배우자도 두 명이야. 호랑이 기운이 세도 너무 세다. 그 얘기를 듣는데 등골이 서늘해지더라고요. 하지만 이게 얼마나 정확한 말이었는지 그땐 몰랐죠. 며칠 뒤 그놈 가방이 열려 있어서 덮어두려고 봤는데 그 안에 다른 여자 사진, 초음파 사진, 양육비 문서 같은 게 그대로 있는 겁니다. 그 자리에서 다리가 풀려 주저앉을 뻔했어요. 결국 딸과 예비사위를 불러 이야기했더니 그 자식 아주 차분하게 말하더군요. 그 여자는 자기 여동생이고 힘든 상황이라 대신 빚을 갚아주는 거라고요. 딸은 오히려 저를 나무랐어요. 엄마 너무 의심하지 마. 오빠가 좋은 사람이니까 돕는 거야. 저는 그 말을 믿고 마음 한켠을 내려놨습니다. 근데요. 그게 첫 번째 거짓말이었어요. 그날 밤 예비사위 휴대전화가 울렸어요. 전화 속에 여자 목소리가 떨리면서 말했어요. 오빠 나 혼자 애 낳는 거야. 그 순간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. 초음파 사진 속 아이는 다른 여자와 가진 아이였던 거죠. 예비 사위는 우리 딸과 결혼 준비를 하면서 다른 여자까지 임신시켜 놓고 둘 사이를 동시에 오가고 있었던 겁니다.
그때 저는 정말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. 결국 그놈은 모든 걸 인정했습니다. 빚, 여자아이. 모두 사실이었어요. 아, 조상님이 도운다는 말이 이런 건가 싶더라고요. 진실을 이렇게라도 보게 하신 걸 보면 딸아이가 받은 충격은 어마어마했지만 모르고 넘어갔더라면 우리 딸 인생이 어떻게 됐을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.